신기한 나라 라이브
십 화 도와줘요 대신맨. 이야. <laughs> 시우별, 네가 어쩐 일이야?
뭐 이 정도 가지고. 할아버지, 저 잘했죠?
음, 그, 그, 그래, 그렇구나.
그럼 전 작문 숙제하러 갈게요. <laughs>
지을 작.
에휴, 평소에 시우별 같지가 않아 걱정이군. 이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갑자기 변한다던데 혹시 시우별?
내 작문 숙제도 대신해줄 수 있죠?
당연하지. 난 뭐든지 대신해주는 대신맨.
대신맨, 저 급해요. 제 국어 숙제 먼저. 제가 더 급해요. 제 미술 숙제 먼저. 니들 뭐야? 내가 먼저 왔다고.
그만! 모두 차례를 지키라고.
응, 차례요.
법식 레.
좋아. 그럼 먼저 온 순서대로. 급한 순서대로. 그런 게 어딨어. 나 먼저 할 거야. 안 돼! 아, 안 돼!
멈춰라! 시우별, 한자 요괴의 장난이란 걸 아직 모르겠어?
뭐? 한자 요괴?
<laughs> 하, 한자 요괴라니. 난 대신맨이라고. 한자 요괴 소환도 대신해줄 수 있는데.
그 전에 너 먼저 소환해주마! 한자야 나오너라!
으아! 용케 알아챘군. 예?
한자야 꼼짝 마라! 한자 패! 대신 대! 대신 대!
음, 내 손녀가 그런 짓을 하다니.
죄송해요, 할아버지.
이제 더 이상 널 신용할 수가 없구나.
믿을 신.
할아버지!
저리 가라. 꼴도 보기 싫구나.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귀엽다고 너무 오냐오냐 키웠어. 잘못했을 땐 혼날 줄도 알아야지.
어떡해!
음, 내, 내가 너무 심했나? 가서 좀 다독거려줘야겠군. 시유별, 이 할아비가 너무...
어떡해! 거울 속에 선녀가 있지 뭐야!
신선선.
서서서서서서.
아, 날개 옷은 어디 있을까?
웬일로 숙제마다 칭찬을 받는 시우별. 알고 보니 대신대 요괴의 장난이었어. 할아버지의 신용을 잃은 시우별. 도대체 시우별은 언제쯤 정신을 차릴까? 한자야 꼼짝 마라. 신암행어사 제이풍의 암행일지는 앞으로도 계속된다.